지난해 세상에 알려지면서 국민들의 공분을 산 사건이 있었는데요. 무려 십구 년간 농장 일을 해온 청주의 만득이 사건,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무임금 강제 노역에 시달리면서 또 학대까지 있었던 대표적인 인권 유린 사례라고 할 수 있죠.
네. 근데 이 축사노예 만득이 사건을요, 영화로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기획과 시나리오, 제작, 촬영 이 모든 걸 경찰관들이 다 맡아서 제작했다고 해서 화제입니다.
예. 네, 오늘 초대석 시간에는 충북 경찰 영화 만득이에서 주인공으로 열연한 청원경찰서 내덕지구대 장노수 경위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가 이제 영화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 인권영화제에서 무려 연기상을 또 수상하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저도 뉴스를 통해서 잠깐 살짝 봤는데 이 연기력이 대단하시더라고요.
네.
어, 먼저 저희가 이제 경찰청 인권영화제, 어떤 영화제인지 소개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경찰 인권영화제는 이제 국가기관에서는 경찰청이 최초로 주도를 해서 그 국민과 시민들이 함께하는 인권영화제입니다.
음. 네.
그 매년 이제 시민과 경찰이 우리 영화를 주제로 해서 함께 소통하고 또 인권 보호를 위한 그런 의지를 좀 확산시키고자 그렇게 마련된 자리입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우리 그 경찰 지금 인권영화제가 열리는 장소가 서울 그 남영동에 위치한 옛날 과거 경찰청 대공분실이라는 자리예요.
음.
예.
이제 그 장소가 옛날 고 박종철 고문 치사 사건처럼 이제 경찰들에 의해서 고문 사건이 좀 여러 번 있었던 그런 장소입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그 장소에서 우리가 인권영화제를 개최함으로 인해서 또 역사적으로나 또 의미가 있는, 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네.
예. 이 영화제의 의미도 지금
장소도 의미가 있고요. 네.
네.
음.
짚어주셨어요.
네.
이제 경찰이시니까, 근데 경찰이신 신분으로
네네.
음.
영화에 출연하는 건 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네, 네.
어떤 뭐 계기가 있었나요? 어떻게 해서 영화제에 출연을 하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올해가 이제 제육 회 경찰청 인권영화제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경찰도 출연, 저, 참여를 하고 일반 시민들도 이제 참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총 삼백삼십일 편 정도 이제 영화가 이제 출품이 됐는데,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충북 경찰청에서도 한번 인권영화제에 출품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제 현지 경찰들이 순수하게 이제 기획도 하고 연출도 하고 시나리오를 써서 한번 촬영을 해보자.
음.
그래가지고 이제 된 거고요. 저는 이제 주인공 만득이 역할을 처음에는 이제 제가 했던 건 아니고, 원래 이제 다른 분들이 이제 만득이 채용하고 비슷한 분들 두 분이서 이제 섭외를 해서 하려고 했는데, 이제 시나리오 대본을 이제 보고 하니까 이제 내면 연기가 필요하고 또
음. 네. 네.
예.
지체 장애인 역할이고 하니까 이제, 음, 포기를 하셨어요.
아, 어려우셨군요.
그래서 이제 제가 나중에 제 동료 후배가 이제 제가 좀 예술 끼가 좀 있고 그렇다고 좀 추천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뒤늦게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laughs> 어.
그래서 이제 저도 대본을 바라보고는 이제 너무 어렵더라고요.
어.
뭐 처음은 연기도 안 해보고 배운 적도 없고 그래서 뭐 많이 좀 안 할까 걱정도 했는데
그렇죠. 음.
예.
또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돼서 또 한번 참여하게 됐습니다.
예. 예. 연기 연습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럼? 어려웠을 것 같은데.
아, 많이 어려웠죠.
네.
뭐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우리 관내에 이제 연극 극단을 찾아갔어요. 그래
음.
음.
가가지고 무조건 찾아갔죠. 영화를 이제 찍어야 되니까. 그래서 대표님 도와주십시오. 이제 인권영화제, 좋은 영화제를 우리 경찰이 찍고 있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그러니까 그분이 뭐 황당하시면서 연기가 또 하루아침에 되는 것도 아니고 십 년, 이십 년을 해도 연기라는 게 이제 어려운 건데 이제 우리 그 만득이 대본을 보시더니만 정 연기를 하고 싶으면 이 사람이 돼야 된다.
네. 그렇죠.
이 사람 만득이가 장애인이 처한 위치, 그런 생활 환경에서 그 사람이 진짜 필요한 게 뭔지, 그 사람이 갈망하는지 뭔지 그거를 좀 이해를 하면 장애인이지만 그 연기가 잘 될 수 있을 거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집에서나 회사에서도 이제 제 다리도 묶고 또 그렇게 걷고, 집에서는 또 이제 애들 와이프한테 휴대폰 촬영해서 제 계속 그런 장면들을 연습을 많이 했어요.
음. 네. 모니터를 하면서.
네, 모니터링도 하면서 그래서 이제 연기가 좀 자연스럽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예.
예.
생각합니다.
어, 그러니까 정말 그 만득이에 이입을 해서 연기를 할 수 있었다라는 말씀까지
음. 네. 네네, 네, 네, 네.
네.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축사 노예 사건을 다룬 영화잖아요.
음.
이 만득이 뭐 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사건을 알고 계시긴 하겠지만 영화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네, 네. 어, 만득이 영화는 우리 충북 지역, 오창 지역에서 작년에 실제 있었던 사건입니다. 어, 현대판 노예 사건이죠.
음.
그래서 이제 많은 국민들 공분도 산 사건입니다.
네.
어, 사건을 간략히 좀 말씀드리면, 어, 천구백구십칠 년 어, 오창 지역 한 축산 농가에 그 지적장애 이 급 장애인 고모 씨, 만득이죠.
네.
만득이가 들어가서 무려 십구 년 동안 축산 농가 부부한테 학대당하면서 임금 한 푼 받지 못하고 고된 일을 했죠.
음. 음.
아침 일찍부터 밤늦게까지 일을 안 하면 밥도 굶기고 말 안 들으면 때리고 그런 학대를 당하다가 도저히 참지 못하고 축사를 도망쳐 나왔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와중에 우리 경찰관들이 발견을 해서 이제 집이 어디냐, 이름이 뭐냐 물어봐도 얘기를 안 해요.
음. 아.
그리고 자꾸 가려고 하지도 않고.
네.
그래서 저희들이 좀 이상하게 생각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세밀하게 좀 조사를 해갔다 보니까 장애인 노동 착취 그런 혐의가 나와서 그 부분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나중에 그분들을 십구 년 만에 생이 위활한 부모님들을 만나게 해준 그런 내용입니다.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영화로 만들게 됐습니다.
네.
예.
음, 정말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뉴스로 접했을 때 이제 많은 국민들의 공분을 사, 샀던 사건이기도 했는데, 어, 이번에 이제 만득이라는 영화가 제작이 된 겁니다.
예.
그리고 오늘 출연하신 장노수 경위께서는 연기상까지도 수상을 한
네.
네네.
영화인데, 아, 연기력이 또 어떨지도 기대가 되고요. 총 이제 이십 분 분량인데 저희가 짧게 좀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했거든요.
네.
영화 좀 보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오창간 내 한손전기에 불상자가 침입했다는 콜밭. 출동 협조 요청 있으니 지금 바로 현장에 출동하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저씨, 뭐 하시는 거예요? 아저씨, 뭐 하시는 거예요? 어머니 없잖아요. 아, 아, 가만히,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경위님께서 이제 연기하시는 거죠?
네네.
음.
괜찮아요. 진정 좀 하세요.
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예일미용고 학생들을 또 제가 찾아갔어요. 무조건 찾아가서 도와달라. 이렇게 또 학교에서 이제 또 학생들 중에서 분장을 잘하시는 학생들 두 분을 촬영할 때마다 분장을 멋지게
아. 그쵸.
가야지. 너 김시영님 며칠 찾고 다니잖아.
근데 진짜 전문가 솜씨네요. 예.
네.
근데 이 사람 이름이 만득인가요? 어? 진짜 이름이?
아, 경찰관이 실제 만득이를 처음에 발견했던 그 경찰관이 이 영화에 지금 직접 출연을 한 겁니다.
아,
최남섭 경위님이라고요.
엄마 일어나 얼른. 집에 가야지.
요 아래 김씨네 축사라고.
저분이 이제 세심하게 그 당시에 만득이를 조사하고 추적을 해서 이 사건이 밝혀진 겁니다.
뭔가 이 주민이 감추려고 하는 이런 느낌도 들고.
네네.
야, 근데
아유, 무슨 일이요?
연기력들이요.
네, 직접 찾아가신 것 같아요.
전문이에요, 정말.
네.
만득이는 와요.
뭐야? 만득이 왔슈?
다 경찰관분들이신 거예요?
아, 네. 총 아홉 분이 출연을 했는데요. 순수하게 우리 경찰관들이
사촌 동생인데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좀 한번 수상 한번 해보자 욕심도 내고 또 이런 이제 인권 영화이기 때문에
진짜
뭐가 중요해요?
잘 찍으면 우리가 좋은 교육 자료로도 될 수 있겠다.
그렇죠.
그렇게 해가지고 영화를 만들게 된 겁니다.
그래요, 맞아. 이십 년이 넘었어.
저놈의 새끼 집 나간 지가 언제지? 인제 집에 들어오는 거만 나간 지가 언제지?
아, 왜 그러세요?
아,
일 못하면 좀 어? 때리기도 하고 그런 거지.
음.
안 그래요?
알아요, 알아. 근데 지금 경찰이 만득이 돼서 캐고 다니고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동네가. 형님 만득이 돈 안 주고 일부러 먹고 그런 거 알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야, 나만 그랬냐? 너는 전번에 바쁘다고 개 데리고 와서 하루
저 말고도 다들 연기를 잘하셔요.
연기를 너무 잘하시는데.
네. 제가 좀 부끄러울 정도로 저는 연기상을 받아서.
아.
너 짜장면 좋아하지?
네.
너 엄마 이거 짜장면 계속 먹으면 뭐 너 내 말 잘 들어야 돼?
이게 이제 과거에 이렇게 해서 따라갔던 거군요.
십구 년 전에 이제 소장수를 통해서 팔려나가는.
우리 만득이 말 잘 듣잖아.
아.
그래.
너 여기 아니면 인간한테도 받을 줄이나 알아? 이거 다 혀나 아니면 너 밥도 없을 줄 알아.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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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터져 내가. 어휴.
아니 만득이 못 본 것 같은데 없는 것 같은데.
엔지 장면 나와요.
네.
<laughs> 이런 게 더 재밌죠.
아, 저, 저 누가 봤을 때 아무도
아니지
<laughs>
그리고 또 오른쪽에 보니까 출연하신 분들, 또 그 스태프들 이름이
네.
네.
올라가고 있는데 다 경찰관이시군요.
하셨습니다.
네, 현직 경찰관들입니다.
하고 싶은 대로 연기하시면 돼.
근데 시나리오 이런 것도 다 하신 거잖아요, 그죠?
레디.
아, 네. 네.
도움 주신 분들도 계시고.
액션.
네, 네.
와, 그 저 좀 심각한 장면들은 연기하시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 근데 그 만득이 역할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 동료분 추천이라고 후배
그러니까요.
네, 동료 후배.
매의 눈을 가진 것 같아요.
음, 너무 추천
네, 네.
와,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잘하셨네요. 예.
아, 그리고 이 영상 자체를 시간 관계상 좀 짧게는 봤지만 이 우리 경위님의 연기라든지 그리고 내용상 이게 너무 잘 전달이 돼서
네.
음.
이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런 것도 너무 좋았고 아, 또 듣고 싶은 게 이십 분 분량의 단편 영화지만 만득이를 촬영하시면서 제작 과정도 만만치 않았을 거라는 생각도
네. 네, 네.
그렇죠.
들어요. 제작 과정은 어떻게 되셨어요?
예. 진짜 감동한 것 같아요.
이제
네.
예.
시나리오를 이제 유월 초에 이제 작성을 한 일주일 정도 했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경찰청 이용희 경위님이 이제 우리 배우들, 이제 또 우리 현직 경찰관 중에서 이제 할 사람들을 딱 배역에 맞게 다
음.
예.
출연 섭외도 하시고,
아,
어.
이제 하고 나서 우리 경찰관들이다 보니까 근무를 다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근무를 안 하고 또 할 수는 없고, 그래서 근무 날에는 또 근무를 다 하고 스케줄 조정해가면서 휴일을 다 반납하고 쉬는 날만 골라서 이제 밤과 낮 그렇게 같이 촬영을 하게 된 겁니다.
근무해야죠. 음. 음. 어. 어.
예.
근데 이제 아마 시청자분들이 지금 실제로 이제 영화 만득이의 주인공 실제
네.
네, 네.
사례였던 그분께서 지금 좀 잘 지내고 계실지도 궁금할 것 같아요.
음, 네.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네, 이제 이 사건 이후로 이제 경찰이 수사를 해서 이제 가해자는 이제 사건을 했고요.
네.
이제 지금 이제 복역 중인 걸로 알고 있고, 이제 피해자 만득이는 이제 십구 년 만에 가족을 만났죠.
음. 음. 음.
만나서 지금 가족들하고 잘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 삼월 달에는 학교도 입학을 했어요.
음.
정식적으로 이제 학교 입학을 해서 이제 일반 학생들하고 학급에서 수업은 받지 않지만 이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이제 장애인 특수학교 선생님들한테 두 번 정도 이제 언어 또 숫자 능력 그런 거를 좀 익히는 수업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또 지금 장애 시설에서 이제 심리치료, 장애 치료도 하고 있고요.
예.
지금 현재 장애 직업 재활 시설에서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일도 하고서 뭐 부모님들하고 잘 지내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너무
예,
네.
다행이네요.
다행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리하시면서 만득이 영화를 통해서 전하고 싶은 메시지 짧게 좀 부탁드릴까요?
네. 글쎄 이제 역사적으로 노예제 사회가 이제 종식된 지가 벌써 수백 년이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우리 언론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현대판 노예 사건이 나올 때마다 사실들 국민들 가슴이 막막할 거예요. 그래서 제이의, 제삼의 만득이가 사실 나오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우리 경찰만 해서도 될 일이 아니고 우리 국민들이 우리 도민들이 우리 이웃에, 우리 주변에 또 이런 무관심을 갖지 말고 관심을 갖고 또 제이의 만득이가 없는지 좀 관심을 갖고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어, 또 우리 현재 경찰 조직 내에서도 우리 국민 눈높이에 맞는 인권보호를 엄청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경찰들도 이제 치안 활동을 하면서 인권보호를 최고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 국민들한테 다가서고 있습니다.
네.
우리 충북 경찰이 진짜 열심히 인권보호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중국 경찰 영화 만득이에 출연하셨던 우리 청원경찰서 내덕지구대 장노수 경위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